참 예수님, 우리가 오늘 주님 부활 대축일 성야미사를 봉헌하면서 알렐루야를 힘차게 노래하고 외칠 수 있는 유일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축제를 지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내리시길 간절히 빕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세월호 침몰 사건 때문에 온 민족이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도 세상 살이를 하면서는 그 슬픔에 동참하면서 실종자들이 살아있던 세상을 떠났던 하루빨리 구조되어 이 모든 일이 조속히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모든 관련되는 가족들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있기를 빌면서 열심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엊그제 주님 만찬 미사 때도 기도했지만 오늘 우리는 기도 중에 젊은 학생들의 희생이 우리 국민 모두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우리의 현실 모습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교훈이 있기에 그들의 죽음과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백홍대 요셉 형제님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삼십여 년 전 교통사고로 전신마비가 되어 있는데 누워 지내고 또는 엎드려 지내고 있습니다. 작년 삼월 십구일에 세례를 받고 한 번도 성당에 와본 적이 없어 오늘 불편함을 이끌고 신자들의 도움을 받아 이 자리에 함께 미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고통까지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우리 요셉 형제님의 뿐만 아니라 실종자 가족들, 또 여러 가지로 슬픔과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은총으로 가득히 되시길 간절히 빕시다. 예수님의 죽음은 제자들과 추종자들에게 말할 수 없는 큰 절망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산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큰 충격이었고 허리케인이나 쓰나미가 휩쓸고 간 뒤에 아수라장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모든 기대와 희망이 갑자기 물거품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슬픔에 잠겨있는 이것보다도 훨씬 더 큰 슬픔과 절망 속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면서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과 발현 사건이 그것을 잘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에게는 부활신앙이 확고하게 싹트고 사람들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절망에서 벗어나 새로운 희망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숨 걸고 선포하며 이웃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 곳에서 교회가 생겨나면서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부활로 세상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새판 짜기와 같이 리모델링 하듯 인류 역사의 흐름이 크게 변했습니다. 예수님은 참 메시아이심이 확실하게 드러나면서 유다 지도자들의 판단이 잘못되었다는 인식과 함께 초대교회의 부활신앙은 타오르는 불빛처럼 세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인류 사회의 모든 분야에 걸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토요일 안식일이 일요일 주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만 해도 사람들은 구약의 관습을 따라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부활 이후에는 일요일을 주일, 즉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로 정하여 공식적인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이렇게 하여 우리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게 되었고, 주일의 미사성제는 모든 전례의 기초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 경배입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십자가는 사형 도구로 사용되어 고통과 죽음을 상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이후로는 경배의 대상이 되면서 인류에게 구원과 생명의 상징으로 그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건물이나 집, 그리고 우리 각자의 몸에 십자 표시를 하는데, 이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외적으로 드러내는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역사의 시대 구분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구약과 신약, 기원전과 기원후는 예수님을 기준으로 정해진 것입니다. 예수님 탄생 이전의 약속을 구약이라고 하고 그 이후의 약속을 신약이라고 합니다. 또 기원전은 비씨, Before Christ라고 하며 기원후는 Anno Domini, 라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비씨와 에이디가 생겨난 것입니다. 네 번째, 그리스도교 사상의 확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부터는 예술과 문화, 정치와 교육, 경제와 법률 등 각 분야에 걸쳐 모든 것의 바탕에는 그리스도교 사상이 스며 있습니다. 올바른 인생관과 가치관, 윤리 도덕의 기준도 그리스도교 사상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제는 그리스도교 사상이 전 인류의 정신세계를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섯째, 죽음 후의 영생에 대한 확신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의미와 그 이후의 삶에 대하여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부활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옮아가는 과정임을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의 가장 큰 사건이었고 동시에 성탄과 함께 두 개의 큰 축을 이루며 그리스도교 신앙의 신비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 우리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부활 대축일을 맞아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의 부활신앙을 더욱 굳세게 하고 부활의 의미를 따라 잘 살아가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도 죽는다는 사실을 명심하고서 죽음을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죽지 않으면 새로운 생명으로의 부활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죽는 것이 다시 사는 것이며 결국 승리하는 것이라는 진리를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는 살고 너는 죽어야 하는 세속적인 논리보다 너도 살고 나도 사는 신앙적인 논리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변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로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바오로는 박해자였지만 주님을 만나고서는 과거의 삶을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갔습니다. 신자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하느님 구원 사업의 절정이며 동시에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변해야 합니다. 실망에서 벗어난 제자들처럼 인류 역사의 흐름이 바뀐 것처럼 또 바오로 사도, 바오로가 새 사람이 된 것처럼 부활을 맞이한 우리도 이제부터 더욱 성숙된 신앙인으로 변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어디에서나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큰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길 간절히 빕니다.